바다를 훔친 언니인데요. 메뉴를 보면은 메인 메뉴가 해물 모듬, 가마솥, 조개전골, 그리고 사이드 메뉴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맛있어 보여요. 해산물 안주도 여러 가지가 있고요. 일반 안주, 주류 음료. 바, 예, 바다를 훔친 언니의 가마솥 조개전골 중짜예요.
하고 네, 네, 네.
예, 굉장히 비주얼이 화려한데요. 예, 같이 나오는 게 홍합탕인데 오늘은 홍합이 물이 안 좋아서 오뎅탕으로 대체를 했고요.
음.
선생님, 이게 어떤 어떤 게 들어간 거죠?
저희요?
네.
여기 생합이라고 원래 보시면은 오, 잘 안 보여요.
네.
요게 생합이거든요.
아, 네네.
이렇게 큰 거. 요거하고 네, 바지락하고 그다음에 요거는 일가리비라고 가리비고요.
네. 아, 네, 네.
요거는 비단가리비. 이게 또 철마다 조금씩 달라갖고 이거는 이제 요거는 홍게.
아, 네. 어,
이거는 키조개고요.
아하.
아니요, 키조개는 이렇게 일단 싸드릴게요.
네. 그리고 유부주머니도 있고요. 전복도 있고. 이거는 대게라고 해야 될까요?
네.
홍게라고 해야 될까요?
홍게요.
홍게.
<laughs> 네.
사이즈가 굉장히 큰데요. 홍게가 들어가면 국물이 엄청나게 맛있겠죠?
네. 그러게요. 맛있길 바라면서.
<laughs>
<laughs>
네.
제가 또 이게 좀 서툴러 갖고.
네. 손질도 다 직접 해주시고요. 매장도 굉장히 깔끔하고 수족관까지 있어서 그 해산물의 퀄리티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좋은 것 같아요. 어, 떡도 있네요. 와.
아, 이건 항상 있진 않은데 제가 좀 한 번씩 이렇게 이벤트로 생길 때마다 <laughs> 원래 기본으로 오뎅하고 유부주머니하고 예, 이거거든요.
아, 좋아요. 아, 네. 와, 엄청나게 커요.
또 이것도 살아있던 거니까 그냥 이렇게 바로 드셔도 되고요.
아,
이런 거는 한번 찐 거니까
네. 네.
일단 조금 담궈갖고 얘를 좀 줄일게요.
아, 산전복도 나오고요. 이렇게 손질을 또 해주시니까 굉장히 편리하게 먹을 수가 있어요. 키조개의 관자가 엄청나게 큰데요.
네, 제일 큰 걸로.
아, 이렇게 게가 한 마리 들어가 있는 게 참 임팩트가 있어요. 저는 가래떡꼬치가 제일 기대가 돼요, 지금.
네, 약간 물떡처럼 드시라고.
네.
네, 담궈갖고.
서울에는 거의 없잖아요.
네, 이게 또 드시는 분은 드시고 약간 호불호가 갈리긴 해요. 그래서 그냥 하나씩만 맛보시라고 원래 그냥.
아, 키조개 관자부터 빨리 먹어야 되겠어요?
간장 그리고 초고추장 있는데요. 취향에 맞게 먹으면 되겠어요. 키조개 관자부터 먹어봤는데요. 예, 키조개가 굉장히 커서 관자도 두툼하거든요. 그래서 뭐랄까 달큰하고 맛있는 맛이 제대로 잘 느껴지네요. 식감도 좋고. 요거는 부산 쪽에서는 물떡이라고 하는데요. 가래떡을 이 오뎅 같은 데다가 넣어서 먹는 건데 저는 정말 오랜만에 봐요. 좋아하는데요. 사장님이 한 개 더 주셨어요. <laughs> 와사비 조금 올려서 먹어볼게요. 음. 홍게인데요. 홍게가, 홍게 사이즈가 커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자, 홍게가 들어가면 국물 맛이 엄청나게 맛있죠. 이거는 가리비인데요. 홍게도 내장이 있어요. 내장도 맛있고요. 고소하고 가리비도 엄청 맛있죠. 라면용 홍게 같은 경우에는 다리살을 빼먹는 건데요. 이게 살이 얼마나 들었는지는 알 수가 없죠. 왜냐하면은 생물이니까, 자연산이니까. 이렇게 다리를 꺾어서 이쪽에 있는 살만 먹으면 돼요. 근데 국물이 엄청나게 훌륭하죠. 사장님께서 서비스로 주신 부추전인데요. 부추전의 비주얼이 엄청나게 맛있어 보여요. 와우. 오징어에다가 보리새우를 같이 넣어서 굉장히 바삭해 보이는데요. 엄청 맛있겠어요. 사장님께서 잘라주시네요. 와, 진짜 비주얼이 엄청나게 맛있어 보여요.
이렇게 요 정도 사이즈는 되겠죠?
네. 음, 맛있겠다. 전, 전도 파셔야 될 것 같은데요?
팔아요.
아, 그렇구나.
<laughs> 네, 해물 부추전 따로 이거 이게 이건데 보시라고.
아, 네. 네. 해물부추전. 어, 정말 맛있어 보여요. 이게 밥 붙여서 더 맛있겠죠? 비주얼이 신기한 게 있어서 물어보니까 감자 전분을 뭉쳐서 떡처럼 만든 거라고요. 이게 약간 쫄깃하고요. 이게 국물을 흡수를 해서 맛있네요. 근데 처음 봐서 <laughs> 신기해요. 음. 자, 가마솥 조개전골에다가 칼국수 사리하고 수제비를 추가할 수가 있어요. 예, 지금 칼국수하고 수제비 약간을 주문했는데요. 이렇게 같이 끓여서 먹으면은 엄청 맛있죠. 게다가 조개 국물이 완전 보약이거든요. 간에 엄청 좋으니까요. 참 맛있네요. 자, 각종 조개 국물이 녹아져 있는 이 육수 같은 경우에는 간에 보약이나 마찬가지예요. 아주 많이 건져 먹고도 이만큼이나 남았는데요. 그리고 칼국수 같은 거를 주문하면은 김치를 또 같이 내주시는데요. 김치도 상당히 맛있어요.